안녕하세요. 김박현입니다. 올해도 변함없이 전국 포럼을 준비했습니다. 이번 전국 포럼에서는 학관노에서 강의하는 1강과 3강 내용을 요약하였고, 그다음에 특목고 자사고에 대해서 준비하였습니다. 그래서요, 저희 강의를 처음 들으시는 원장님이나 학부모님들께서 들으신다면 입시를 전체적으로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기존에 들으셨던 원장님께서 들으신다면 전체적인 입시 내용을 다시 한번 요약한다라는 의미에서 매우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내용으로는 첫 번째, 교육환경 변화와 고교학점제, 두 번째, 고1 이하 입시 분석 및 학생부 변화 분석, 세 번째, 고2, 고3 입시의 흐름에 대해서 살펴볼 거고요. 네 번째로 학생부 관리의 핵심에 대해서 살펴볼 겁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교 유형으로 바라본 특목고 자사고 위상에 대해서 살펴봄으로써 강의를 마감하고자 합니다. 아무쪼록 이번 강의에 참여하셔서 원장님께서 많이 도움을 받으셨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